세 개의 숫자를 이제 통일을 해야 되겠죠. 그럼 5의 3분의 1제곱, 10의 4분의 1제곱, 20의 6분의 1제곱이라고 바꾸고 이 지수표현으로 바꾼 다음에 분모를 같게 해주면 돼요. 분모를. 그러면 5의 12분의 4, 10의 12분의 3, 20의 12분의 2 이렇게 되죠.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되냐? 그러니까 5의 4제곱에 12분의 1, 10의 세제곱의 12분의 1, 20의 제곱에 12분의 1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그럼 어차피 12분의 1제곱 지금 다 통일됐으니까 안에 있는 숫자들의 크기만 비교하면 된다는 거죠. 5의 4제곱은 625고 계산해보면 여기는 1000이고 여기는 400이에요. 그러니까 이 두 번째가 가장 크죠. 두 번째, 첫 번째, 세 번째. 그래서 15, 20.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